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요번 주는 신냉전 시대임을 잊지 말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쟁 아직 안 끝났고요. 러시아 전쟁이 끝난다 하더라도 신냉전 시대는 시작이 됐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방산주나 그리고 에너지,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식량, 요 네 가지의 자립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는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가 안 좋거든요. 반도체는 몇몇 일부 뭐 OLED나 몇 개 빼고는 별로 좋지가 않아서 내년이나 올 하반기쯤에 한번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뭐 일부 뭐 FPCB, 뭐 OLED 요거 빼고는 별로 차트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자, 보시면은 원전이 EU 텍소노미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원전 관련주들은 꾸준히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다음 주에 가지 않더라도 이 원전, 신재생, 배전 케이블, 스마트 그리드, ESS 요거는 큰 테마가 형성이 됐다. 요거는 네옴시티가 만약에 우리나라 수주 발주가 된다 그러면은 네옴시티가 뭐죠? 화학 연료를 절대 사용하지 않는 도시로 만들겠다. 그리고 스마트 시티로 만들겠다. 그러면서 얘네들 같이 맞물려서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6월 29일 날 뉴스 키포인트 찾는 법 해가지고 네옴시티 다음 테마 관련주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뭐 희림이나 이런 거 떴을 때 제가 철도 관련주도 갈 것이다. 지하터널 관련주도 갈 것이다. 도로 토목 관련주 이런 것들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주들이 한 번씩 다 움직였죠. 금요일날 철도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음봉 매집이 떴습니다. 이런 것들 제가 테마 찾는 법 해가지고 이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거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 이거는 내가 주식을 지속적으로 한다라 그러면은 이 뉴스 키포인트 찾는 법을 꼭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꼭 보세요. 주식 하시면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더 나올 테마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요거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봐야 될 게 바이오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아직 차트가 살아있습니다. 진단키트 보시고 파이프라인 괜찮은 기업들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에다가 치매가 섞인 뭐 한미약품이나 이런 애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큐어도 괜찮고요. 그리고 하나 지금 떴는데 차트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산국제모터쇼가 7월 15일에서 24일 날 열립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나 자율주행, 카메라, UAM 관련주가 한번 잠깐이라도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관련주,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에이스토리, 예를 들어서 에이스토리는 지리산 때문에 급락을 했었죠. 그랬는데 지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지금 미디어 관련주 전체를 지금 차트를 이렇게 빼꼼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에이스토리가 대장으로 해가지고 나머지들이 차트가 잠깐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단기 관점으로 한번 요번 주에 한번 보실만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메타버스는 차트 괜찮고 실제 수혜주를 찾아서 바닥 신호가 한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매수 관점이 괜찮을 것 같고요. 추가 하락 시 다시 추가 매수 전략을 갖고 가시면은 중장기 투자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중장기 투자입니다. 메타버스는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일부 화학주 괜찮은 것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요. 자, 제일 먼저 보실 거는 원전 관련주는 바로 가지 않더라도 요거는 원자재가 아니라 원전 관련주는 바로 가지 않다 하더라도 요거는 중장기적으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요 스마트 그리드하고 원전은 바로 다음 주에는 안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좀 관심 갖고 보셔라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들도 좀 관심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이요. 지금 뭐 PNC 테크나 얘네들이 차트가 살아있거든요. 얘 지금 바닥에서 여기서 한번 흔든 다음에 제가 여기서 매집봉이 떴는데 여기서 분봉에서는 얘가 세력들이 나갔는데 얘가 이렇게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요거 왜 안 떨어질까 의심하면서 보셔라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또 목요일날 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얘 상당히 세다고 봅니다. 요런 것들 좀 보셔라. PC 디렉터 뭐 요런 것들, 그리고 옴니시스템, 자 누리플렉스 요런 것들, 그리고 일진전기 얘네들, 자 차트가 살아있잖아요. 다 요런 것들 보셔라. 제룡전기 셉니다. 지금 제룡전기가 엄청 세요. 얘도 요런 것들 좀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원전이랑 신재생은 좀 차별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면은 2차전지주들이 죽지를 않고 있습니다. 얘네들 차트가 여기서 급락을 했는데 다시 이렇게 박스권 위로 올라오고 있다. 코스모 신소재, 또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나노 신소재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급등했다가 하락을 했는데 얘도 안 죽네요. 생각보다 안 죽습니다. 얘가 LNF 얘네들, 자 얘네들 안 죽고 있다라는 거 이런 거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충전소 관련주들도 좀 이렇게 바닥 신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충전소 관련주 애들 얘네들하고, 그 다음에 폐배터리 관련주들가 한 번씩 움직였죠. 폐배터리 관련주 얘네들 아직 죽지 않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얘네들 한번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NPC 얘도 상승을 했었죠. 얘네들 보시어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큰 테마 형성을 했고요. 제가 저기에 목록에서 빼먹은 게 신재생 에너지, 제가 엊그저께도 말씀드렸죠. 아, 신재생이 아니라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 얘네들 좀 보세요. 신규 상장주 애들이 원래 지수가 급등을 하면은 얘네들이 지수 급락했을 때 주도주가 없을 때 얘네들 신재생 애들이 이렇게 움직였죠. 그런데 얘네들이 지수가 올라갔을 때 얘네들은 폭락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강하게 버티고 있는 거 보면은 얘네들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얘도 차트 살려놨고요. 뭐 넥스트칩 얘도 죽지는 않고 있네요. 보노로이 얘가 상당히 셉니다. 지금 뭐 물어보신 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보유자들은 괜찮은데 신규로 가입한 이렇게 들어갈 사람은 이거 들어가실 수 있나요?
관점에 따라 틀립니다. 단타 잘하시는 분들은 해볼만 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거 뭐 직장인이나 이런 거 빠르게 움직이는 거는 이런 거 하시지 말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요런 것들은 하시지 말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레이저셀 얘네들 차트를 살려놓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죽지 않고 범한퓨얼셀도 범한퓨얼셀도 살려놨죠. 이렇게. 그리고 포바이포도 세죠. 얘도 얘네들 아무튼 요런 것들 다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다 찍어드리기 힘드니까는 이렇게 얘네들도 한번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그 명단에 없었네요, 얘네들이. 자, 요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좀 보셔야 될 게, 전쟁 재건 관련주, 저거 전쟁 때문에 올라간 애들 있죠? 올라간 애들이 지금 사료 관련주거든요. 사료 관련주. 사료 관련주인데 곡물 사료. 얘네들 일단은 고려산업이 살고 있거든요. 살고 있습니다. 얘가 제가 말씀드렸죠. 얘가 살아나면은 사료 관련주는 아직 죽지 않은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뭐 아미노로직스 얘네들도 좀 보셔라. 대유는 좀 그렇고요. 바이오 F 얘도 살고 있고요. 참 현대사료가 참 안 죽는 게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야, 너무 쌌는데 얘도 지금 살아 있고요. 한탑 다시 살려놓고 있죠. 제가 누버 얘도 괜찮습니다. 얘도 보면은 제가 일단은 고려산업 기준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살려놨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은 좀 차트가 죽었던데 얘네들 좀 어떻게 됐나요? 얘네들 하림 일단 바닥 신호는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얘네들도 바닥 신호는 동우팜투테이블도 예전에 괜찮았었는데 동우팜투테이블 얘도 바닥 신호가 왔죠. 어느 정도. 일단은 근데 추가 하락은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21선 넘지 못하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요건 보세요. 일단은 21선을 넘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진B&G 제가 요거 차트 괜찮다 그랬습니다. 요것도 한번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1부로 여기까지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2부에서도 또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